말모이가 그렇게 재밌다길래 보러 갔습니다. 제 외장하드가 고장난 뒤로 할 것도 없어서 잘 됐다 싶었죠. 덕분에 브이로그 촬영도 했고요. 감상평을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연기 잘한다, 슬프다, 국뽕에 취한다 정도네요. 관객들을 국뽕에 취하게 만든 것만으로도 이미 영화의 흥행은 보장된 것이라 생각됩니다.
빠른 시간 안에 사투를 모을 방법을 찾았습니다.
일제의 탄압에 굴하지 않는 힘없는 백성의 이야기는 결과를 다 알고 있음에도 항상 우리에게 사이다를 선사하죠. 게다가 흥행 보증수표 유해진에 범죄도시로 강렬한 인상을 준 윤계상이라니 말 다 했죠.
운수 좋은 날 장면이 판수한테도
그런 거 있잖아요. 뻔히 다 아는 건데도 감격스럽고 눈시울 붉어지는 그런 영화요.
순이 앞에서 자꾸 조선 말하지 마세요. 순이 내년에 학교
엄마 아들 수홍이.
대개 이런 영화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짜증이 나기 마련인데 말모이는 아니었어요.
나 대법관 됐어.
가는데 괜히 조선말 하기라도 하면 매맞습니다.
역시 국뽕에 취하면 이성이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完成させようとするだろう。雑草は二度と 育つことはない。
그만큼 훌륭히 대중성과 예술성을 다 잡아낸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이게 뭐예요, 이게?
다 말이죠.
영화를 보면서 저에게 확 다가왔던 대사가 있었습니다.
말과 글이란 게 민족의 정신을 담는 그릇인데 그렇게 사라지면 우리 조선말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말과 글은 민족의 정신을 담는 그릇이다.
사전 만들어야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저걸 언제 다쳐?
말과 글이 정신을 담는다는 게 무슨 소리일까요? 우리는 말이나 글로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생각을 할 때 언어를 사용합니다. 특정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멍 때리게 됩니다. 저희는 언어를 배움과 동시에 구체적인 사고를 시작합니다.
하나도 모르죠? 기억난다. 기억 만나 한번 봐봐. 죽이나 한번 보자.
눈으로 보이는 것이 언어로 치환되어 머릿속에 들어올 때 비로소 그것에 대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응. 앞으로 한 달 드릴 테니까 그 안에 읽고 쓰기 다 뜨세요.
그러니까 지금 보는 이 영화를 우리나라 사람은 영화로, 영어권 사람은 무비 내지 film으로 다르게 받아들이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 사람은 머릿속에 입력되는 실제가 똑같더라도 완벽히 똑같은 생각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실제가 사용하는 언어에 맞게 모양을 바꾸어 머리에 인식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경험들이 모여 그 사람의 가치관을 만듭니다.
안 들리지? 딱딱하기도 하고
자기 속내를 드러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한국인이 온전히 한국 정서에 걸맞는 생각을 전달하려면 영화가 아닌 한국말로 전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죠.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거를 내던진
자칫 잘못하면.
사피어와 워프란 학자는 최초로 언어가 인간의 사고를 규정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투사된 세계를 언어가 특정한 형식으로 강요한다고 말합니다. 특정 언어를 습득한 우리는 언어의 특성과 형식에 따라 강요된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국어가 한글인 사람은 한글이 강제하는 세상을, 모국어가 영어나 일본어, 중국어인 사람은 각각의 언어가 강제하는 세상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요즘 흔히들 프레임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나에게 그런 프레임 씌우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요. 언어도 하나의 거대한 프레임과 같습니다. 세상을 내비치는 틀, 우리는 언어의 액자가 없이는 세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사고가 이루어지고 해당 언어권의 문화가 언어를 통해 체득되는 것이죠. 즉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이들은 같은 세상을 공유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말과 글이 담는 정신은 언어의 액자를 통해 공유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열 발자국보다 14놈의 한 발자국이 더 낫지 않겠어?
영화 말모이를 보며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은 과연 우리의 조상이 지켜낸 민족의 정신을, 그 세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지 하는 뭐 그런 생각이요.
조선 사람 모두가 지식을 키우면 독립을 이룰 수 있다고 아버지가 말하지 않았습니까?